최근에 건강보험료가 어떻게 개편되었는지 알고 계신가요? 달라지는 건강보험료는 정부와 국회 합의를 거쳐 2017년 3월 기준 국민건강보험법의 개정을 통해 최종 확정되었으며 2018년 7월 1단계 개편에 이어 2022년 9월부터 부과체계 2단계 개편이 시행되었습니다. 재산 부담은 더 줄이고 형평성은 더 높이기 위해 개편되었다고 하는데 2022년 9월 건강보험료 부과체계 개편 2단계 내용은 무엇인가요? 지금부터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첫째로 지역가입자의 재산과 자동차 보험료 부담은 더 낮아지고 형평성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다. 재산부과 기준은 재산부과 금액에서 기본공제액을 일괄 5천만 원으로 확대 적용합니다. 나. 자동차 부과 기준은 차량 잔존가액이 4천만 원 이상의 승용 자동차에 대해서만 부과합니다. 다. 소득 부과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1. 최저보험료 기준을 변경하였습니다. 지역과 직장 가입자 간 다른 기준의 최저보험료를 직장 가입자와 동일하게 연소득 336만원 이하로 일원화합니다. 2. 소득 점수를 폐지했습니다. 소득을 구간별로 나누어 등급별로 계산하는 등급별 점수제가 아닌 직장 가입자와 동일한 소득정률제로 부과합니다. 3. 연금, 근로소득에 대하여는 다른 소득과 형평을 맞추기 위해 연금, 근로소득 평가율 50% 적용합니다. 그러나 이자, 배당, 사업소득 등은 100% 적용합니다. 야. 한시적 감액을 적용합니다. 최저보험료 기준 변경으로 인해 보험료가 인상되는 세대는 한시적 감액 적용하는 것입니다. 세부적으로는 2022년 9월부터 2024년 10월까지 인상액 100%이며 2024년 11월부터 2026년 8월까지 인상액은 50%입니다. 둘째로 일부 고소득 직장 가입자의 보험료 부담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보수 주역 월급 외 이자, 배당, 사업 등 소득이 연 2천만원 초과이면 보험료를 추가 부과하는 것입니다. 셋째로 부담 능력이 있는 피부양자는 지역가입자로 전환된다고 합니다. 연소득 2천만원 초과인 피부양자는 지역가입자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위와 같은 개편으로 실제 재산 부담이 얼마나 줄었는지, 형평성은 얼마나 높아졌는지는 머지않아 AI가 얘기해주겠죠. 이제 건강보험공단에서 안내하는 보험료 산정 내역을 살펴보겠습니다. 근거는 국민건강보험법 제72조 및 동법 시행령 제42조에 의거 산정했다고 합니다. 2023년 보험료율 인상 기준으로 직장가입자의 건강보험료는 소득 곱하기 3.545%로 간편하지만 지역가입자는 다음 계산식을 적용합니다. 첫째, 건강보험료는 부과점수 곱하기 208.4원 더하기 소득 최저보험료입니다. 둘째, 장기요양보험료는 건강보험료 곱하기 12.81%로 직장가입자와 지역가입자 계산식이 동일합니다.
지금까지 2022년 9월 2단계 건강보험료 개편 내용과 건강보험공단에서 안내하는 보험료 산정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위한 응원의 마음입니다.